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XRP 리플입니다. 자, 리플 현재 약 삼 퍼센트 정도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자, 지금 바닥 잡고선 쭉 상승 올라왔다고 제가 계속해서 영상으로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사천 원 구간 찍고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동안 급격한 상승 나온 거는 맞습니다. 자, 과거 패턴이 어떻게 됐는지 지금 이 지점이 어느 지점인지 한번 알아볼 텐데, 자, 이 윗 구간을 지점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사실 이 윗 구간에 대해서는 자, 보세요. 자, 지금 이 체크한 이 라인이 사천 원 구간입니다. 자, 여기 사천 원 구간에 대해서 한번 맞고 떨어진 거 보이시죠? 자, 여기도 근처까지 왔다 떨어졌고, 자, 지금 이 라인에 가까워질 때 변동성 생기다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좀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곳이 그나마 자, 매물대 라인, 조금 더 있는 매물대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동안에 올라갔던 그 급상승이 좀 나왔던 것만큼 자, 일부 매도 물량이 좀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삼 점 이 퍼센트 빠졌는데 비트코인은 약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보여줬단 말이죠. 자, 오비브이도 자, 이 변동성 보이다가 쭉 같이 올라왔어요. 제대로 올라왔죠. 같이 올라온 거는 좋은 상태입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조금 꺾였어요. 살짝 꺾였는데 지금 매도량이 좀 나오면서 오비브이도 살짝 꺾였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실 것 같고 여기에 대해서 고민 정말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좀 자세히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확인해 봐요. 그러면은 자, 시간봉으로도 한번 볼게요. 시간봉 보시게 되면은 이 사천 원 구간에 대해서 자, 말씀드렸죠. 이 변동성 나오면서 자, 하락이 나왔다. 지금 매도 물량이 좀 나왔다는 얘기예요. 거기서 그냥 쭉 빠지는 게 아니라 다시 여기서 매수하는 물량 들어오죠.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 변동성 나오면서 다시 치고 올라갈 겁니다. 여기서 바로 지금 한두 시간 내에 올라간다라는 것보다는 변동성 줄 거예요. 변동성 주면서 바로 상승 올라갈 텐데, 리플이 사실 지금 단타로도 너무 좋은 구간이 계속 됐단 말이에요. 이 전부터 어때요? 계속 상승세. 그냥 여기에 대해서 이탈하지 않는 상승세가 계속해서 나왔다는 것 자체가 상황 자체가 너무 좋은 거고, 리플로 여러분들 지금 수익 구간 많이 가져가셨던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천팔백 원부터 거의 사천 원 구간까지 이 구간 다 드셨던 분들, 이 수익 극대화하셨던 분들 계속해서 계실 거고, 비트코인은 역대 최고 거래량과 최고 금액을 찍었죠. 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상승 보였었는데 앞으로 더 상승 올라갈 거예요. 생각보다 제가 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리플하고 자, 이더리움하고 비트코인하고 생각보다 상승이 조금 빨리 왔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칠, 팔월 달에 단기적인 불장이라고 설명드리면서 자, 상승이 조금 빨리 왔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다시 한번 상승 올라갈 거예요. 아직 칠월 달 끝나지도 않고 이제 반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자, 팔월 달 여기에 대해서 자, 행사 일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리플에 대해서 여러분들 간단하게 좀 살펴보자면은, 자, 전문가들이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냐. 자, 오천 원에서 팔천 원까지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고 이거를 제가 바닥에서부터 말씀드렸어요. 영상 계속 같이 하셨던 분들은 타점도 같이 잡으시면서 이 목표가까지 제가 말씀드린 거 생각나실 텐데, 지금 이 부분은 매도 구간 절대 아니에요. 이거 매도하시면 후회합니다. 자, 지금 엑스알피가 파생상품 시장 때문에 이제 상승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뭐 스테이블 코인 반열에도 지금 올라오게 되면서 지금 이슈가 되고 있었죠. 거기다가 지금 칠월 십일 날 뭐 했었어요? 자, 갈링하우스 의회 청문회에 대해서 에스이씨에 대해서 그레이스케일이 이제 신규 알트코인 이티에프 이거 시장에 출시되지 못하고 여-, 무기한 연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티에프 승인을 일단 해줬어요. 근데 이십사 시간도 안 돼서 여기에 대해서 보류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무기한 연기된 상태긴 맞아요. 하지만 이거 기대감으로 일단 올라가는 건 올라가는 거죠. 거기다가 자, 에스이씨, 이티에프 여기, 여기까지 승인이 다 된다? 이게 계속해서 좀 미뤄질 거예요. 자, 비트코인은 어떻게 됐어요? 일곱 번에서 열 번 정도가 자, 미뤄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 마찬가지로 엑스알피 리플도 조금 미뤄질 텐데, 이게 최장기간으로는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미뤄질 수 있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하지만 사실 이거에 상관없이 리플은 계속해서 상관, 어, 상승을 할 겁니다. 이더리움하고 비트코인 같이 올라올 텐데, 여러분들 지금 이 구간 무조건 준비를 좀 하셔야 돼요. 이 구간 준비하셔야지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할 수 있다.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혼자 타점 잡기가 좀 어렵다, 매수매도 잡기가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어, 소통번호 하나 보여드릴 거예요. 공일공 육육사일 이육공사. 자, 리플. 리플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점과 함께 답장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이 구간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이 소통을 하고 대응을 해드리는 자, 카톡방과 텔레그램 소통방이 있어요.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이 링크까지 빠르게 보내드릴 테니까, 어, 링크로도 자, 소통방에서도 빠르게 타점 잡으시고 문자로도 대응하시면은 자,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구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정확하게 타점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육육사일 이육공사 리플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확인하고 빠르게 답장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절대 그러지 않아요. 백 퍼센트 무료니까 여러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리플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